예, 왜고개 성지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로 올라오면 일로 올라오면
응? 예, 성지로 오르는 길입니다.
아, 여기 아우 부처가 없어.
왜?
없었어. 세 번째 넘어지신 이게 없어.
아, 네, 왜고개 성지 입구입니다. 왜고개 성지는 현재 국군중앙주교좌 성당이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와현, 와서현 또는 왜고개로 불리는 곳으로 기와와 벽돌을 공급하던 와서가 있던, 어, 있던 데서 유래합니다. 특히 박해시대 때 많은 순교자분들의 시신이 이곳에 묻혀 있었던 곳입니다.
병오박해 때 김대건 성인을 비롯하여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묻혀 있었죠. 또한 병인박해 때 새남터에서 순교하신 베르뇌 주교, 그 다음에 베르뇌 주교 외에 많은 분들이 이곳에 묻혔죠. 성남종상 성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에 묻혀 계셨었네요. 네, 이곳에 묻히셨던 순교자분들입니다. 열 분의 순교자분입니다. 조용히 조용히. 얼마나 추우실까? 가경자 최영업 토마스 신부님의 시복 시성 기도문이 바로 앞에 놓여 있습니다. 왜고개 성지를 알리는 비석이죠. 십사 처의 모습입니다. 어, 그런데 구처가 어, 이쪽이군요. 부처가 뽑혀 나갔습니다. 어디로 갔는지 다시 제작 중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곳에는 뽑혀져 없습니다. 네, 이곳은 기도처네요. 교우들아 보아라. 김대건 성인의 말씀이시죠. 올해는 탄생 이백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인데 이렇게 순례를 많이 못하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곧 좋은 날이 오기를 기다려 봅니다. 아, 저쪽 말고 이쪽으로도 올라오는 주차장인가, 그 밑에는? 음, 김대건 성인 탄생 이백 주년 희년, 올해 십일월 이십칠일 대림 일주일 전날까지 희년이 반포되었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여기는 왜고개 성지입니다. 순례를 다 마치고 이렇게 사진 한 장을 이렇게 찍어 봅니다. 동영상도 찍고요. 젤들다 어땠어?
좋았어요.
젤들다 어땠어?
좋았어요.
얼마나 좋았어?
<laughs>
음, 예, 그러면 지금 세 시가 됐는데요. 저희는
국수 먹으러 갑니다.
이제 세 시 됐는데 이제 점심 식사하러 갑니다. 촬영을 마치고 갑니다. 예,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남은 시간. 그리고 내일 주일 잘 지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용산신학교에 왔습니다. 예, 코로나로 인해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이렇게 밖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관리장님께서 문을 잠깐 열어줘서 이렇게 밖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예, 잠시 신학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관리장님 허락하여서 잠시 들어왔는데요. 성당 내부는 볼 수가 없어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